근데 또 술하면 꼭 한번 저희가 또 생각해 볼 게 바로 음주운전 빼놓을 수 없죠.
아, 빼놓을 수 없죠.
아, 그쵸.
음주운전. 사실은 뭐 음주운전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아, 대리운전을 불렀는데 안 오거나 또 못 오다 보니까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리고 약간 술 먹으면 호기로워지잖아요, 남자분들. 특히 뭐 약간 자신감 올라가니까 아, 괜찮아 하고 다음날 이제 차 어디 있는지 기억 안 나고 이런 분들 많이 있어요.
자랑 좀 그만해요.
네? <laughs> 저는 뭐
<laughs> 맨날 전화해가지고 그냥.
오늘 유독 수현 씨가
<laughs> 네.
<laughs>
이거 뭐 누구를 위한 방송이에요?
<laughs> 오늘 한번 자기 자신을 깊이 한번 반성해 보세요.
네.
<laughs>
이게
네.
어떻게 살았?
저는 저 술 음주운전 안 합니다. <laughs> 안 하고요. 착하게 건실하게 살고 있는 청년이에요.
네.
네.
아니, 근데 2015년까지 최근 5년 통계로만 봤을 때 이제 음주 단속에 적발된 사람이 평균 25만 4천 명이나
네.
와, 정말
된대요.
25만 4천 명.
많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음주운전 사고로 연평균 690명이 무려 목숨을 잃었다고 해요.
아, 연평균이요?
그러니까 하루에 1.6명이 이제 사망했다고 보면 되는
너무
그게 사실
건데.
안타까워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아파서도 아니고 자기가 그냥 술 먹고 자기 자신을
네. 아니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을 치어
네.
상대방을.
이렇게 사망을까지 이르게 하는 경우도 있는 거고.
아, 그런 경우가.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 음주운전 단속에 3차례 이상 적발된 이런 상습범들이 2011년에는 15.2%였는데 지난해에는 18.5%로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와, 계속 증가 추세네요. 정말 가슴 아픈 일인데요. 사실 어느 음주 운전자 때문에 내 가족이 다치거나 또 목숨을 잃게 되면 얼마나 끔찍해요.
네. 그쵸. 얼마 전에도 일가족이 다 목숨 잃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생각하기도 싫어요.
맞아요.
인천에서. 보면서 참 운전하신 분도 본의 아니게 다른 어떤 가족 전체가 이렇게 되게 안 좋은 결과로 봤으니까 참 최대한 음주운전을 안 하는 게 무조건, 무조건 안 하는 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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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화가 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사망사고를 낸 음주운전자들에게 선고된 형량이 평균 징역 12개월에서 15개월밖에 되지 않는데요.
네. 사람의 목숨을 앗았는데도 불구하고 1년 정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쵸. 그리고 여기다가 절반 이상이요.
네.
실형이 아니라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고 해요.
집행유예요.
네.
사실 운전하신 분들이 본인이 뭐 누구를 차로 쳐야지 한 건 아니지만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람의 목숨을 앗은 거예요. 그 얼마나 큰 죄인데 좀 안타깝네요.
맞아요.
정말 처벌이 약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네.
사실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음주운전으로 3명을 숨지게 한 이 운전자가 또 달아났었대요.
네. 네.
이 운전자에 대해서 법원이 유가족의 그 청원을 받아들여서 22년의 징역을 선고를 했다고 합니다.
아, 22년. 너무나 우리나라랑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네.
네, 또 미국에서는요, 음주운전을 하다가 10대 소녀 2명을 숨지게 한 운전자에 대해서 40년의 징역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40년. 사실 이렇게 40년, 20년 이렇게 형량을 주면 무서워서라도 못할 것 같아요. 나 이거 잘못하면은 나 건실한 청년이 갑자기.
근데
음,
네.
우리나라에는 12개월, 15개월, 거기도
예.
맞아.
집행유예.
예,
집행유예잖아요.
맞죠.
그니까.
한두 잔 정도 마셨으니까라는 그 음주 문화도 참 문제고요. 그리고 음주운전을 했을 때 솜방망이 처벌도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또 최근에 그리고 계속해서 그 연예인들의 음주 사건 끊이지 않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좀
그렇죠.
맞아요.
자연스럽게 그냥 넘어가는 이런 사회 분위기도 음주운전에 대해서 관대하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우려스러운 마음이 드네요.
맞아요.